안방 쓰면 돼. 기운내. 자식이라면 끔찍한 형님. 니들 보고 싶어서라도 금방 돌아오실 거야. 알았지?
알았어. 나 좀 쉴게.
진짜 딱해 죽겠네.
그냥 갑자기 서러워서 그쪽이 나한테 그랬잖아요. 왜 그렇게 막 사냐고. 그 말 진짜 기분 나빴는데. 근데 이상하게 오늘은 그쪽 말대로 내가 진짜 쓸모없는 인간 같아서. 그쪽 말대로 땀 흘려 일해본 적 없는 쓸모없는 인간이니 당연한 거죠. 그쪽 말 다 맞아요. 정말 나 대충 살았거든요.
아, 신경 쓰이네 진짜.
우리 집이 아니라서 그런가 왜 이렇게 눈치가 보이지? 청소라도 해야 할 것 같은데. 응? 노재수가 웬일이지? 어쩐 일이세요? 먼저 전화를 다 하고.
갈 데 없다고 했는데 있을 곳은 찾았어요?
네. 눈칫밥 먹게 될까 봐 청소 중이에요.
혹시 직장 필요합니까?
왜요? 어디 취직시켜주려고요?
작업실 청소도 해주고 내 잡일 해줄 그럴 사람 구하고 있는데.
정확한 직업명이 뭐예요? 도우미를 구하는 거예요? 비서를 구하는 거예요?
만능 보조 일꾼이랄까.
참, 뭐 이것저것 다 시켜 먹으려는 건가 보네.
싫으면 말고요.
아, 누가 싫대요? 아, 성격 급하기는. 나도 직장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럼 할 겁니까?
얼마 줄 건데요?
청혼도 어머니 허락 떨어지면 하려고 했는데 제가 마음이 급해서요. 제 마음이 담긴 반지라도 윤예은 씨 손에 끼워주고 싶어서. 청혼과는 상관없이 어머니 허락 기다릴 거예요, 저희. 네, 어머니.
형주야, 이따 우리 술 한잔 할까?
저만요? 아니면 예은 씨도 같이요?
둘이 같이.
어머니, 저희 허락해 주시려고 만나시잔 거죠?
미리 알려주면 재미없지. <laughs>
어머니, 요즘 홈쇼핑 런칭 준비가 바빠서 저희 좀 늦게 끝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그래, 니들 편한 시간에 보면 돼. 그래, 이따 봐. 하, 지들 좋다는데 허락해줘야지 어쩌겠어.
어머니가 허락하실 것 같은데. 말씀 잘 왔어요.
본부장님, 홈쇼핑 런칭 최종 구성안입니다. 아, 무슨 일이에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러시면 아니 됩니다. 회사예요, 회사.
어머니가 이때 만나재요. 예은 씨랑 같이.
엄마가 왜요?
우리 규제 허락하실 것 같아요.
진짜요? 우와, 세상에!
여기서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여기는 회사입니다, 회사.
위. <laughs> 야, 너무 좋다.
아...
아니, 돈도 어마어마하게 번다면서 작업실이 뭐 이리 후져요? 근무 환경이 영 아닐세.
마음에 안 들면 하지 말든가.
아 참, 사람 진짜 성격 급해. 누가 안 한대요? 뭐 근무 환경은 마음에 안 들지만 급여가 세니까 하는 걸로 하고.
일당으로 계산하는 거니까 빠지면 일당 없는 겁니다.
알았어요, 알았어. 빡빡하기는. 나도 오래 일할 생각 없어요. 제대로 된 직장 잡으면 더 있으라고 붙잡아도 안 해요, 이런 일.
근무 환경 봤으면 이제 그만 돌아가세요, 오만 원씩.
차도 한 잔 안 줘요? 나 차비 들여서 왔는데.
커피도 있고 한방차도 있으니까 좋은 걸로 마시고 가요. 나 작업해야 돼요.
처음엔 생긴 것도 영 별로였는데 자꾸 보니까 잘생긴 것 같기도 하고 재수 더럽게 없는 줄 알았는데 봐줄만 하고 일하는 모습 저 정도면 진짜 잘생긴 거야.
언니, 저 좀 나갔다 올게요.
밤늦게 어딜.
좀 늦을 수도 있어요. 언니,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기운 내세요.
말심이가 전화를 안 받아.
갈 곳도 없는 애가 어디서 지내는지.
별일 없을 거예요. 다녀올게요, 언니.
그래, 잘 다녀와.
이런 곳이 있었네요. 사람도 별로 없고 조용히 걷기, 산책하기 좋은 곳.
그래서 일부러 차도 멀리 주차하고 왔잖아요. 윤예은 씨랑 이렇게 걸으려고. 걷다 보면 식사도 하고 술도 한잔 할 수 있는 근사한 식당이 나와요.
아, 좋다. 형주 씨랑 오랜만에 같이 걷는 것 같아요.
아무리 바빠도 이렇게 시간 내서 좋은 길도 걷고 여행도 가고 그래요, 우리.
네.
네, 어머니. 저희도 거의 도착했어요. 아, 길 건너편에 계세요? 그리로 갈게요. 네. 어머니도 거의 도착하셨대요.
아, 행복하다. 우리 엄마가 드디어 허락을 해주시다니. <laughs> 왜 그래요?
조영숙이에요.
네? 조비서요?
어머니한테 먼저 가 있어요. 난 나중에 갈게요.
형주 씨! 어휴.
조영숙!
엄마!
어, 예은아. <laughs> 형주는?
어, 곧 올 거야.
여기서 기다리면 되는 거지?
응.
네.
형주 씨, 엄마 도착하셨는데?
금방 갈게요.
조비서 만났어요?
아니요. 분명 조영숙 같았는데.
잘못 봤을 거예요.
그런가 봐요. 지금 갈게요.
네. 엄마,
내가 거기로 갈게요.
어? <laughs> 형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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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떡해. 엄마 어떡해 좀 일으켜줘. 어, 형주 씨! 어떡하지? 형주 씨! 형주 씨! 형주 씨! 어떡해. 형주 씨! 정신 좀 차려봐요. 형주 씨 정신 좀 차려봐요. 형주... 엄마! 엄마! 아, 형주 씨! 형주 씨 정신 좀 차려봐요. 형주 씨! 형주 씨! 엄마! 어, 엄마! 어, 어, 어떡해!
잘 가, 민형주.
아, 형주 씨 정신 좀 차려봐. 엄마! 아, 형주 씨, 형주 씨! 엄마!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